오늘 본론입니다. 김건희와 정치, 인간과 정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과정을 아주 내가 기억나는 것만 정리했습니다. 문재인 정치에서 백골의 힘까지. 문재인 정부는 윤석열의 호위무사였습니다. 문재인, 이낙연, 임종석, 노영민, 조국 이자들이 호위무사를 해왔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윤석열은 국민의힘 당에 입당했습니다. 윤석열 입당시키기 위해서 이준석이 별의별 짓을 다 했어요. 비단 주머니 세 개를 한다는 등 뭐 이게 그 명태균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 같아요. 이준석한테 코치한 거죠. 그 이준석은 이때부터 명태균하고 연루되어 있습니다. 이준석은 이제 정치 생명이 끝날 겁니다. 십일월 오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윤석열은 국민의힘 이십 대 대선 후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명태균이 경선을 조작했고 경선 과정에 모든 여론을 다 조작했죠. 공직선거법도 위반했고 공천에도 개입했어요. 창원지검이 수사를 했는데 어디까지 수사를 공개하고 무마를 어디까지 해야 할지를 정하지 못했는데 그 무마하려는 그 문서가 나왔어요. 창원지검에 있는 애들은 다시 수사받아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서부터 오월 십일까지 고 당선되고 취임했습니다. 오월 십일 날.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에 김건희는 디올백, 위스키, 샤넬 화장품 같은 이 뇌물을 받았어요. 최재형 목사가 준 거죠. 최재형 목사를, 최재형 목사는 스스로 내가 뇌물을 줬다고 고백해요. 그러니까 나를 기소해라. 내가 김건희한테 뇌물을 준 거다, 그거는. 미국 하원이었던, 한국계 미국 하원이었던 김창준 씨인가 뭐 그, 그 사람을 우리나라에 무슨 국립묘지 같은 데다 뭐 좀 해달라고 그런 거를 했, 했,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가서 디올백 주고 위스키 주고 샤넬 주고 뭐 책도 주고 뭐 이런 거 다 했다. 그러니 니들이, 그러니 니들이 서울중앙지검에서 니들이 나를 기소해라. 그랬다는 거예요. 끝까지 무혐의 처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서부터 이십사 년 구월 사일 이태원 참사에서 이태 양명주, 그러니까 서울지검장, 음, 중앙지검에서 무혐의를 모두 다 처, 무혐의를 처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드디어 명태균 김건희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뉴스토마토가 보도했죠. 십일월 달에는 황금폰이 열렸습니다. 황금폰에는 국힘당 의원 지도부가 대거 연루돼 있어요. 사기꾼들이죠. 창원지검이 그것을 알고도 무마해줄 방법을 찾고 있었던 것이고, 그것이 대통령실에도 올라갔고 보고가 다 됐죠. 그래서 창원지검이 수사해 놔고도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자 봉지욱 기자가 언론에서 나왔어요. 내가 봉, 그 창원지검을 없애버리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봉지욱 기자가 보통 낸 게 아니에요. 십이월 삼일이 되었습니다. 이십이 시 이십팔 분 밤에 윤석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더 이상 명태균 김건희 게이트를 본인도 연루되어 있으므로 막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이제 자기가 비상계엄을 통해서 이 문제를 깨끗이 해결하고 이 문제, 결국 이 문제 때문에 한 거예요. 다음번에는 다음번 대통령을 김건희로 세운다. 영구 집권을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두 시간 반 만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 일 분에 국회 비상계엄이 해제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백구십 명이 찬성을 했죠. 전원 찬성했습니다. 야당 백칠십이 명, 여당 십팔 명이었습니다. 국민의힘, 그것은 검찰의 힘으로, 검찰의 힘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죠. 검찰의 힘이 이제 빵꾸난 거죠. 창원지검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봉지욱 기자가 다 알고 있고 그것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게이트를 막을 사라진 겁니다. 검찰로도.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건가? 그 다음에는 내란의 힘으로 급히 나아갔던 거죠. 계엄의 힘, 내란의 힘. 내란의 힘도 막히자 이젠 빤스의 힘으로 나아갔습니다. 전광훈을 믿는 거죠. 미친 거예요. 이제 이 빤스의 힘으로도 안 된다는 사실을 알자 이젠 백골의 힘으로 전환했습니다. 이제 백골의 힘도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벌써 한 시간 오십 분이 됐네요. 해체하는 거야. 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뒤에 조금 더 남았는데 <clears throat> 저도 힘들고 어, 이것이 핵심입니다. 문재인 정치에서 백골의 힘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 스토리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 다시 이런 문제가 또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시간 문제예요. 내년이 됐든 십 년 후가 됐든 또 나타납니다. 이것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돼요. 그것은 인사조직 이론으로서만 가능합니다. 이론을 모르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해하지 못한단 말이죠. 정보만 잔뜩 있어. 누가 어쨌더라, 뭐 무슨 사건이 있었고 누가 어쨌고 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한 슬라이드만 더 말씀드리고 어, 오늘은 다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 꽤 있는데, 악이란 무엇인가? 우린 악마를 보고 있잖아요. 죄의 세계에서 악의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망은 좋은 거지만 자기 능력을 벗어난 것은 탐욕입니다. 탐욕에서 죄가 나오고 죄에서 악이 나오고 결국 비참한 죽음이 오는 겁니다. 거기에 부역했던 사람들, 함께 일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자기의 능력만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탐욕으로 넘어가면서 모든 거짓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가 거짓말인지를 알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삼위일체에 나오는 거예요. 말, 행동, 의사결정. 이 첫 번째 삼위일체에서부터 우리가 분별해 나면, 분별해 내서 그것을 다시는 거짓말할 수 없는 구조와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제가 하는 일이에요. 그것은 정치인들이 반드시 해야 되고, 제가 건민내의 조직을 통해서 이렇게 그 거짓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모든 것은 거짓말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을 해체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보십시오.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들은 모두 단 한 명도 예외가 없이 민주당이 이 보수당이잖아요. 민주당이 보수당이죠. 민주당이 보수당으로서 배출해낸 사람들, 여러 가지 과오가 있긴 했지만 이십 년 동안 집권하면서 뭘 했습니까? 그래도 발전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이죠. 국힘당 집권 오십육 년 동안 뭘 했습니까? 나라를, 나라를 국민의 두려움과 공포 속에 몰아넣었어요. 그래서 나는 국힘당을 해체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세요. 김영삼은 민주진보에서 보냈지만 극우 세력과 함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만들어냈죠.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을 보세요. 나는 여러분에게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한 민주주의 네트워크를 위해서 건민내에 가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우리가 연대해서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진짜 유능한 인재들을 정치인으로 골라낼 수 있는 안목을 기르고 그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일을 우리 같이 합시다. 그래서 삼십 년 후에 우리 후손들이 정말 이 아시아에서 가장 우뚝 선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신용, 세계적인 신용평가사들이 한국을 triple A, 미국을 훨씬 능가하는 triple A가 독일, 스위스, 뭐 룩셈부르크 이게 다 조그만 나라. 큰 나라 중에는 독일이 유일한 triple A 국가예요. 독일이. 나머지 다 유럽의 조그만 나라입니다. 나라들입니다. 뭐 노르웨이니 뭐 그 저기 그, 그, 그 스웨덴이니 뭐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스위스와 독일 이 두 나라를 적당히 제가 잘 아는 나라들이기 때문에 적당히 우리화시켜서 우리 몸에 맞는 옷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입, 입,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파피루스님, 언론은 사회의 부조리나 문제점을 드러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것만으로 구조와 시스템과 검찰 개혁을 이룰 수 없습니다. 구조와 시스템과 검찰과 정치인을 바꾸려면 최동석 소장님의 방송을 보고 건민내 회원에 가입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파피루스님 감사합니다. 이걸 꼭 가입하셔서 우리가 함께 정경사교국 각 분야를 민주화합시다. 민주화의 공식이 깨지면 나라가 망합니다. 봤잖아요.
자본주의 체제가 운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민주주의 네트워크에서 목적은 정치가 썩었기 때문에 건강한 민주주의 체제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고, 운영은 제가 늘 강조하는 대로 공정하고 투명하고 개방성의 원리에 따라서 어, 이 조직을 운영할 겁니다. 물론 온라인 조직이지만, 그리고 단어 경영 플랫폼은 여러분이 아시니까 이 단어 경영을 위한 사상과 철학을 배워야 하고 회원으로 가입해야 됩니다. 회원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전이 있어요. 여기 와서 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티오지, Token of Gratitude를 배분받습니다. 여러분이 활동하시는 만큼, 여기에 기여한 만큼 배분하는 그 패키지를 저희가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기타. 아, 내가 그 오늘 그 강의 시작 전에 궁금해서 봤더니, 아, 이거 껐구나. 그 트럼프가 취임하기 얼마 안 남았는데 이 비트코인 가격이 확 올라갔다고 그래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십만 달러가 넘었으니까 우리, 우리 돈으로 따지면 그 김푸 빼고 김치 프리미엄 빼면 약 한 일억 사천 정도 되는 가격인데 엄청난 거죠. 근데 전문가들 표현에 의하면 그것이 우리 한국 돈으로 십억 또는 백억까지도 시간의 문제이지만 언젠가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암호화폐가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에, 건전한 그리고 건강한 삶의 편리성을 어떻게 제공하는지는 제가 이 우리 내란 사태가 좀 끝나면 그걸 다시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워크숍도 해서 그리고 시험도 보고 그래서 음, 이제 금년 중에 시작하려고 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실천하는 시민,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만들어서 우리가 함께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꾸도록 합시다. 보수주의 입장을 취하는 저의 여러분들에 대한 간절한 부탁입니다. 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그냥 적당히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간과 정치.